치열한 예선을 뚫고 본선으로 올라온 12개 팀을 오늘 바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선을 보인다고 하는데요. 지금 저의 뒤로 보시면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고 계시는 작곡가 그리고 작사가 선생님들께서 화상 앱을 통해 함께하고 계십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 또 참가자 12팀도요. 지금 대기실에서 순서를 기다리면서 화상 앱을 통해서 역시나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이들이 들려주는 꿈과 희망의 무대 힘차게 한번 시작해볼까요? 참가번호 1번의 무대입니다. 경기도 성남과 용인에 살고 있는 박세빈 어린이 외 6명으로 구성된 아름불휘 중창단인데요. 노래 제목은 별자리 동물원이라고 합니다. 안무 중에 별자리를 표현하는 그런 곡들도 있으니까요. 과연 무슨 별자리를 표현하고 있는지 함께 맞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름불휘 중창단의 별자리 동물원 함께 만나보시죠.
까만 밤 별들이 총총 빛나면 밤하늘 동물원으로 떠나봐요. 별과 별을 이어보면 짠 나타나는 신기한 별자리 동물들. 물음표를 뒤집어 봄 사자자리, 여름 밤 남쪽하늘 전갈자리, 가을 하늘 나는 말 페가수스, 겨울 바람 뚫고 달려 큰 뿔 황소자리. 북두칠성 별빛을 따라서 별자리를 찾아봐요. 재밌는 이야기들이 반짝반짝 밤하늘 동물원으로 함께 떠나요. 까만 밤 별들이 총총 빛나면 밤하늘 동물원으로 떠나봐요. 별과 별을 이어보면 짠 나타나는 신기한 별자리 동물들. 물음표를 뒤집어 봄 사자자리, 여름 밤 남쪽하늘 전갈자리, 가을 하늘 나는 말 페가수스, 겨울 바람 뚫고 달려 큰 뿔 황소자리.
북두칠성 별빛을 따라서 별자리를 찾아봐요. 재밌는 이야기들이 반짝반짝 밤하늘 동물원으로 함께 떠나요. 별빛 밤하늘 반짝이는 별자리 동물원.
네, 아름불휘 짱 잘해 멋져요 라고 작곡가 선생님께서 <laughs> 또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무대였습니다. 이 별자리 동물원을 부르면서 우리 친구들이 별자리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다고 하는데요. 저도 밤하늘을 보면서 가끔씩 저 별자리는 뭘까라는 궁금증이 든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아이들의 노래를 들으면서 아, 그거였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었던 순간이었습니다. 네, 밤하늘에 펼쳐진 별자리를 아주 재밌게 노래한 별자리 동물원 들으셨습니다. 네, 2021 서덕출 창작 동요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심사 결과가 아직 제 손에 들어오지 않아서요. 제 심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지금까지 1번부터 참가번호 12번까지 있었던 우리 친구들의 무대를 다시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네, 1번 친구들이었죠. 네, 1번 아름불휘 중창단 친구들. 네, 여기 있네요. 안녕하세요. 엄청 반겨주네요. 아까 보니까 그 이제 지휘자 선생님이랑 하트로, 머리 위에 하트로 인사를 하더라고요. 너무 귀여웠습니다. 아름불휘 중창단이 불렀던 별자리 동물원이었고요.